보리차 티비.
보리차티비.
네, 저희 오늘 친한 선배인 찰스장 형 만나서 오픈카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네, 레트로. 레트로 감성입니다.
이천오 년식이라고요, 이게?
네, 이천오 년식이고 삼천오백 씨씨 에스엘케이 삼오공.
아, 오,
이게 잘 나갑니다. 네, 아직도.
오,
앞에서 디자인 딱 한번 보시죠.
네. 와,
아, 오픈해볼까요?
네. <laughs> 아하. 그럼 뒤에부터 해보는구나. 와, 하드탑이네요?
아, 예, 화이트입니다. 타세요.
<laughs> 아, 문, 문도 엄청 두껍네요?
의자, 오, 오른쪽에 보면 의자 뒤로 약간 미는 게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돼서, 맞죠, 맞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오, 오, 어, 되게, 되게 넓네요?
예. 어, 이천오 년식인데 디자인이 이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근데 아쉽게도 이천오 년식이라서 블루투스가 안 된다는 거.
그래도 의자는 전동이네요.
블루투스를 라디오 이거 연결해가지고,
아, 요걸로 연결해서 들으시는 거예요?
예, 라디오
서울에서 오픈카를 타고 <laughs>
디자인이 이게 엄청 이뻐요.
사신 지 얼마 됐어요?
산지는 일 년 좀 넘었는데요.
음.
중고차로 샀죠, 당연히. 이게 이천오 년 당시 나왔을 때가 한 팔천만 원 정도 했던 차인데,
아, 처음 나왔을 때 팔천만 원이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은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시세는 한 상태 따라서 천에서 한 천오백 주면 합니다. 오픈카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추천, 추천합니다. 이게 삼오공이 있고 이백이 있어요. 이백은 이천 씨씨, 삼오공 삼천오백 씨씨.
아, 얘는 삼, 삼천오백 씨씨.
네, 뭐 힘 있는 거 좋아하시면 삼천오백 사시고, 그냥 무난하게 타려고 하시면은 이천 씨씨, 이백. 상위 버전이 또 하나 있어요. 오십오라고 오천오백 씨씨.
아, 그럼 오천오백이에요? 모양은 같은데.
네, 맞아요. 버전이 세 개.
아, 근데 얘는 외관이나 이런 거 거의 흠이 없이 상태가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거 피가로인가? 어, 피가로 맞네, 피가로. 저것도 사고 싶었는데 저거 안 산 이유가 핸들이 우핸들이야.
네. 아,
대리를 못 불러.
저거 일본 차는 사면은 일단 술 끊어야 돼요. 대리가 부르기가 뭐 가능하신 분도 있겠지만 좀 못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저 일본 갔을 때 렌트 했었거든요.
예.
자꾸 깜빡이 켜야 되는데 와이퍼 켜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에어스카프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그게 뭐예요?
네, 이거 켜줄게요.
네.
목에서 이게 바람이 나와요.
네.
이쪽에서 여기서.
아, 뭐예요?
거꾸로 나오는 히터예요. 그래서 겨울에도 오픈해도 그게 춥진 않아요.
아, 어, 되게 따뜻하네요?
네. 열선 시트도 있고, 일단 열선 다 켜겠습니다.
<laughs>
열선 시트 켜고 온풍도 살짝 켜놓으면 겨울에 오픈해도,
네. 이게 온풍이고 이게 열선인 거죠?
네, 맞아요. 이게 목에서 나오는 온풍.
어, 따뜻하다. 시-, 신기해요. 저 이거, 이거는 처음 봤어요. 오래된 차인데도.
디자인이 <clears throat> 옛날 같지 않게 세련돼가지고 이게 좋은 게 스피커가 하만카돈이에요.
네. 어, 어, 네. 아. 아, 그래요?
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스피커가 있는데,
여기, 여기. 아, 그러네. 하만카돈이네.
네. 그리고 스피커가 이게 여기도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인가?
네.
하여튼 되게 많아요.
어. 저희 엑스씨 사십도 하만카돈이거든요. 근데 소리가 나름 꽤 괜찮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굳이 뭐 스피커를 별도로 업그레이드 안 해도 뜨겁죠, 뒤에.
네, <laughs> 뜨거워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추운데요? 지금 날씨가 꽤 쌀쌀해졌는데도.
그리고 이제 이걸 올리, 창문 올리면은 바람이 이제 안으로 안 들어오거든요.
네. 아,
네. 저는 이제 내리고 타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쵸. 이게 오픈카 타는 맛이 또 이게 개방감이니까. 이거 타고 제일 멀리 있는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뭐 속초도 갔었고, 속초.
아, 바닷가를 타고 달리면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좋죠. 예, 바닷가 달리고. 근데 어차피 이게 한여름엔 못 열어, 더워가지고, 뜨거워서.
아, 아, 그쵸.
그래서,
<laughs> 오히려 추울 때는 열고 다닐만 하는데 여름에가 더 힘들겠네요. 햇빛 쨍쨍 쬐 때.
그래서 보통 여름에는 아침 일찍 출근할 때 해가 이제 뜨려고 할 때 그때 열면 되게 좋고, 아니면은 이제 해 지고 퇴근할 때 그때 타면 또 되게 좋죠.
네. 아, 근데 기분 좋긴 하네요.
네, 서울에서 이렇게 그냥. 근데 그거에 또 단점이 있어. 이게 차가 낮잖아요.
네.
제가 또 이제 그 코란도 스포츠도 있는데 차가, 그건 차 높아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차 창문 열거든요. 근데 이거는 차 막히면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매연이 이제 안으로 들어와.
아, 좀 막힐 때는 안 좋겠네요. 다른 차들 배기가스 거기랑 위치가 조금 차이가 얼마 안 나겠네요.
아무래도 좀 낮으니까 깔리는 이렇게 매연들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밤에 차 없을 때는 뭐 상관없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서울에서는 처음 타봅니다, 오픈카. 그냥 제주도나 아니면 이 해외 놀러 가서나 타보지.
제가 또 대학교 때 비엠더블유 지 쓰리랑 이제 되게 쌍벽을 이루는 그런 되게 인기가 많은 차여가지고 근데 그때는 뭐 당연히 돈도 없고 이제 못 샀죠. 근데 이제 뭐 지금도 돈은 없지만 <laughs> 지금 나이 들어가지고 이 차가 벌써 십칠 년 된 차입니다.
와, 관리를 근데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겠네요.
아시다시피 뭐 벤츠는 뭐, 뭐 크게 막 그런 거 망가지는 거 없으니까, 예, 그냥 뭐.
아, 하긴 뭐 잔고장 별로 없- 없죠.
그리고 이게 저는 고급유 안 넣거든요.
그냥 일반 휘발유 넣으세요?
예. 근데 뭐 이거 승차감도 좋고 그냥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잘 나가고 그냥 차.
네, 승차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형 근데 운전하는 거 처음 보네요.
아, 제 차.
<laughs>
전에, 전에는 차 다 팔아가지고 없다가 오토바이만 타다가 이제
네. 저 처음 만났을 때는 차 없으셨잖아요. 그럼 그 전에 차를 운전을 하시다가 파, 파셨다가 다시 사신 거예요?
있었죠. 그때는 일 톤 트럭.
아, 트럭을 사, 사셨어요?
예, 저 트럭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 트럭은 못 타셨어요?
그냥 일 톤 탑차. 그 그림 싣고 막 다니고
아, 직접 싣고 다니셨어요, 그림을?
뭐 그렇죠. 그림도 싣고 다니고.
어,
탑차는 좋은 게 뒤에 평평하니까 그 뒤에서 자기도 자기도 좋고, 예, 어, 엄청 좋아요.
아, 원래 운전을 좋아하셨구나.
가끔 이렇게 오픈하고 돌아다니면 스트레스가 좀 풀립니다.
네, 저도 약간 스트레스 풀리는 것 같아요.
아침 일찍 특히 이제 차 없잖아요.
네.
좀 한 일곱 시 정도?
네네네.
그때 저 출근하는 사람들 뭐 별로 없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나도 모르게 좀 창피한 거야 막 <laughs> 괜히. 어 근데 뭐 요즘 뭐 사람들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알아 모르겠다 그냥 이러면서 이제 음악 틀고.
네. 예전만큼은 오픈카가 그렇게 희귀한 건 아니니까 막 엄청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의외로 오픈카가 중고 시세가 다른 일반 세단보다도 가격이 더 저렴할 수가 있어요.
음, 중고로 사는 게 좀 유리하겠네요. 잘 고르면.
네, 그 감가라고 그러잖아요. 감가도 세가지고 얘가 만약에 새 차가 보통 뭐 지금 나오는 것들은 한 팔천 정도 하는 게 있거든요. 벤츠 오픈카. 그리고 새 차 살려면 팔천 정도 되는데 중고 사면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다운된 가격에 한 육천, 오천에도 살 수 있거든요.
어, 그 전에 타시던 푸조?
푸조 이공칠 씨씨는 한 천팔백 씨씨인가? 힘이 좀 딸려요. 그러니까 아반떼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반떼인데 껍데기만 오픈카다.
는 오픈되는 아반떼?
저는 그것도 추천합니다. 오픈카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은 푸조 이공칠 씨씨.
음,
중고 시세가 그건 지금 오백에서 천 정도 형성돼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처음에 경험해 보실 분들은 어, 그리고 연비도 좋아요. 그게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나와요.
그래요? 얘는 얼마 나와요, 연비가?
어, 얘는 시내 주행 한 칠, 팔 킬로미터? 고속도로 달리면은 한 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와요.
아,
십사 킬로미터까지.
아,
정, 정속 주행하면. 근데 왜냐면 얘가 씨씨가 높으니까 기본적으로 기름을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나 밟으나 기름이 다는 게 차이가 없어. 가만히 있어도 어차피 기름을 먹어.
아. <laughs>
아, 왜 스포츠카 타는 사람이 밟는지를 알 것 같아. 기름 먹는 거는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아.
근데 물론 시내에서는 밟으면 안 되죠.
네.
오래 살아야지.
<laughs>
지금 저희는 저 뚝섬 유원지 가고 있습니다.
네, 야간에 남자 둘이서 아름다운 야경을 보러.
남자 둘이서.
<laughs>
원래 오픈카의 꽃은 그 뭔지 아세요?
뭐예요?
오픈카의 정점은 옆에 미녀를 태우는 게,
네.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미녀를 태워야 되는데.
원래 딱 옆에 미녀를 딱 태웠을 때 완성, 오픈카의 완성은 원래 미녀다 그랬는데 오늘은 미남으로, 미남을 태우는 걸로.
그쵸. 네. <laughs> 감사합니다.
뚝섬 유원지가 가끔씩 놀러 가면 되게 좋아요. 분위기도 좋고.
저도 오늘 점심 때 잠깐 갔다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이거 뜨겁다.
어,
뜨거워, 뜨거워. 꺼야겠다.
파마 되겠는데요?
그죠?
<laughs> 아니 근데 여기가 서울이긴 한데 여기 좀 약간 이런 정치가 좀, 네, 홍콩 같고 해외여행 나온 것 같아서 좋네요.
약간 홍콩 같기도 하고, 그죠?
<laughs>
또 이게 그냥 세단 탈 때랑 또 오픈카 딱 타면 그 느낌이 왠지
네. 네, 지금 저 여행 나온 것 같아요. <laughs>
거의 종착역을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온 거죠?
네.
와, 한강을 오픈카로 오다니.
대신 이 차가 단점이 있어요. 둘이 탔을 때는 대리를 부르기 힘들죠.
네. 아, 이인승이라서
그쵸? 뒤에 탈 자리가 없으니까 그게 안 좋아.
대리를 못 부르는 단점. 그거 말고는 없나요?
트렁크가 좀 작은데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가요.
아,
그래서
닫는 거죠.
좀 버벅거릴 때가 있어. <laughs> 너무 십칠 년 된 차여가지고
<laughs>
뭐 안 다치네.
어, 이런, 이런 모습은 <laughs> 돌발 상황. 이럴 땐 어떻게 해요? 다시. 아, 네.
어, 됐다 됐다. 네.
<laughs>
가끔 이 차가 기분에 따라서, 예, 우울하면은, 아, 지금, 네, 네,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아, 기분 안 좋았구나. 오늘 미녀를 태워야 되는데 남자를 태워서 지금. <laughs> 네. <laughs>
아, 그리고 오픈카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이거 저 뚜껑 열리고 닫히는 게 잘 되나 확인하셔요. 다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걸 이렇게 열면은 더 많이 짐을 실을 수 있죠.
아, 그 대신에 오픈을 못하고
예. 이렇게 하면은 오픈이 안 돼요.
열면은 꽤 넓네요.
예, 이거 생각보다 넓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뭐 대리 불렀는데 <laughs> 탈 자리가 없다 그러면 여기 타도 되는데 사고 나면 이제 큰일 나지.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오, 기차 지나간다. 기차 지나.
오, 다이빙, 다이빙.
보리차 티비.
보리차 티비.